네, 성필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엠디실 소개를 맡은 가공 엠디팀 윤성필입니다. 최근 이 제도를 통해서 입사하신 분들께서 좋은 역량을 많이 가지고 계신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화상으로나마 가능성이 많으신 분들을 만나뵐 수 있게 되어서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가공 엠디팀 안에서 젊은 고객분들이 굉장히 좋아해 주시는 과자, 아이스크림, 음료와 같은 카테고리를 담당하는 과자 음료 파트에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엠디실 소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엠디실은요, 어, 배민 안에서 운영하는 다양한 커머스의 상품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비마트, 배민상회, 전국별미 쇼핑 라이브까지 이 각각의 네 개 커머스에서 운영하는 상품들을 기획하고 관리하고 개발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양하죠? 예, 다양한 만큼 사실 장점이 되게 많은데요. 장점을 한번 먼저 이야기 드려볼게요. 첫 번째는 정말 빠르게 성장할 수 있습니다. 비마트를 예로 들고 싶은데 비마트의 시작부터 지금까지 함께하고 계신 센터장님께서 라떼는을 이야기하시면서 하루에 주문 건수가 열네 건인 적이 있었다, 열세 건인 적이 있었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게 되게 옛날 얘기 같지만 실제로는 이제 사 년 전 이야기거든요. 사 년 전에 열세 건의 주문 건수가 지금은 하루에 수만 건의 주문을 수행하는 서비스가 되었습니다. 비마트는 오늘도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데요. 어, 아시는 것처럼 유통업은 업의 흐름이 굉장히 빨라요. 예를 들면 어, 코로나 이후로 해서 대형 오프라인 마트 같은 경우는 점포가 줄어들고 있고 온라인은 빠르게 성장하지만 그 안에서도 오프라인 그 오픈마켓이나 social commerce 같은 기존의 협력, 기존의 결은 조금 매출이 정체되고 있다고 한다면 좀 특성이 강한 직매입이라든지 vertical commerce는 매출이 정말 빠르게 성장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이런 유통의 새로운 흐름을 만들어내는 곳에서 업을 시작할 수 있다는 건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 국내외 어디에서도 경험할 수 없는 다양한 유통구조를 이야기 드리고 싶은데요. 비마트를 예로 들면 어, 상품을 직접 사서 판매하는 직매입 형태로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 쇼핑라이브와 전국별미는 판매자가 직접 상품을 발송하시고 영상 기반으로 상품을 잘 기획해서 판매하는 쇼핑라이브, 그리고 전국의 특별한 맛을 찾아서 상품에 조금 더 집중해서 선보이는 전국별미, 마지막으로는 배민의 사장님들께 합리적이고 좋은 가격으로 상품을 선보이는 플랫폼 기반의 배민 상회까지 다양한 커머스를 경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일반적인 회사에서 엠디는 하나의 커머스 그리고 하나의 그 카테고리를 보통 운영을 하기 마련인데 배민 안에서는 다양한 유통구조를 같이 경험할 수 있고 업을 시작하는 신입 엠디에게 다양한 걸 같이 경험해 볼 수 있다는 건 큰 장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상품에 대해서 깊게 공부할 수 있다는 지점인데요. 엠디실에서는 각 커머스에서 판매할 상품들에 대해서 매주 품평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날이 되면 축산 엠디님 같은 경우에는 고기를 자르고 굽고 계시고, 그리고 저 실제 간편식 엠디님인데 간편식 엠디님은 이렇게 김치를 자르시고요. 저는 음료 엠디여서 커피를 내리고 음료를 따르곤 하는데요. 어, 엠디로서 판매할 상품에 대해서 고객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다라는 것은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품평회 때는 상품의 맛뿐만 아니라 성분은 어떤지, 그리고 고객은 누구인지, 고객 관점에서의 소구 포인트는 무엇일지에 대해서 굉장히 치열하게 엠디뿐만 아니라 다양한 연관부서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곤 하는데요. 올해만 해도 지금 매월 제가 계산을 해봤는데 한 달에 천 개 이상의 상품이 품평회를 통해서 검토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시장 조사를 굉장히 잘 갈 수 있는 분위기인데, 실장님께서 어, 책상에 앉아있고 협력사를 만나는 것 말고 실자, 실제로 나가봐야 보이는 것들이 있다라고 이제 믿으시는 분들이어서 그런데, 그래서 뭐 마트나 백화점 같은 데 가면 실제 매대에 깔려있는 상품은 어떤 게 있고 고객들은 어떤 상품을 담고 그들의 장바구니엔 이런 게 있구나라는 걸 실제로 볼 수가 있고, 국내의 다양한 박람회에 나가서 최근 트렌드는 이렇고 신상품과 우리가 모르는 상품들에 대해서 협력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시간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장점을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게 많아서 서론이 조금 길었는데요. 그래서 이번 인턴 채용에서는 총 세 가지 포지션으로 인사를 드릴 예정인데요. 첫 번째는 커머스의 꽃 상품 기획입니다. 상품 기획 직군은 고객이 원하는 상품을 소싱하고 그에 따른 상품 운영 방법과 전략을 계획하고 수-, 실행하는데요. 그 외에도 고객이 진짜 원하신다고 한다면 시장에 없던 것들도 새롭게 처음부터 기획해서 만들어서 시장에 선보이는 역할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엠디는 뭐든지 다 한다라는 말처럼 정말 다양한 업무에 인볼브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렇기 때문에 상품이나 카테고리, 그리고 시장의 흐름이나 새로운 트렌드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도 많고 또 빠르게 습득하실 수 있는 분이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회사 내부에서는 연관부서 분들과 소통할 일이 많고, 회사 외부에서는 이제 내 카테고리의 담당 협력사 분들과 이야기할 일이 많기 때문에 유연한 커뮤니케이션 능력을 가지신 분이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상품 전략 직무인데요. 상품 전략 직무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엠디실의 머리가 되어주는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우리 상품이 어떻게 하면 잘, 잘 팔릴까에 대한 방법을 고민하는데요. 예를 들면 오월은 이제 가정의 달이고 어린이날도 있고 그리고 외부 활동이 좀 많아지는 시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시즌과 트렌드에 맞는 상품 프로모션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상품을 잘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잘 팔 수 있을까에 대해서도 고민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비마트는 장보기 서비스니까 고객에게 어떻게 하면 다양하고 적절한 구색을 선보일 수 있을까? 그리고 고객이 상품을 구매하실 수 있는 적절한 가격은 얼마고 그들에게 판매할 단위는 어떻게 세팅하는 게 좋을까에 대한 여러 가지 판매 전략에 대해서 고민합니다. 각 커머스에 대해서 이제 전략을 짜야 되기 때문에 이 데이터를 활용할 줄 알고 또 다양한 툴에 대해서 배워온 능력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데이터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많이 활용해 보신 분들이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늘 새로운 것들을 빠르게 만들어 나가야 되기 때문에 기존의 것들을 잘 유지하는 역량도 중요하지만 기존의 것들 안에서 개선하고 싶은 포인트를 찾아내고 어, 좋은 방법을 찾고 그걸 실제로 실행하는 이 전체의 과정 안에서 좀 많은 만족을 느끼고 어, 열정을 느끼시는 분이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상품 품질 관리 직무인데요. 어, 상품 품질 관리는 어, 고객이 아무리 좋은 상품을 주문하시더라도 결국 받았을 때 품질이 좋지 못하다면 절대 만족하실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상품이 우리 창고에 들어와서 안전하게 보관되고 그리고 고객에게 라이더분을 통해서 잘 배송이 되고 실제 고객이 받았을 때 엔드단에서도 그 상품의 품질이 그대로 유지될 수 있도록 좋은 가치를 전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시는 일을 합니다. 제가 이 자료를 준비하면서 고객 리뷰를 실제로 한번 찾아봤는데요. 청상추를 구매하셨는데 너무 싱싱해서 무섭다는 고객분도 계셨고, 맨 아래의 고객분 같은 경우는 호박을 사시고 나니까 너무 좋아서 이제 호박 러버가 된 고객분까지 지금의 좋은 품질을 유지해서 고객들에게 좋은 가치를 전하기 위한 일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국내외에는 품질 관련된 많은 이슈들이 발생하는데요. 예를 들면 최근에는 이제 방울토마토를 먹고 뭐 구토가 발생한 이슈가 있었고, 그리고 커피 프랜차이즈에서 뭐 굿즈를 구매했을 때 환경에 유-, 위해, 위해한 물질이 나와서 문제가 된 적이 있었는데, 이러한 중간중간 스팟적으로 발생한 문제들에 대해서 사전에 문제를 캐치하고 그리고 우리 고객들에게 그 피해가 가지 않도록, 그리고 그러한 문제들이 생기지 않도록 총체적으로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요 직무는 식품에 관해서 학과를 전공하셨거나 아니면 관련 유관 자격을 가지고 계셔서 어, 상품과 카테고리와 식품에 대한 전문성이 있으신 분이 지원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과정을 통해서 채용되신 분들은 인턴 기간 동안 어, 아래와 같은 이제 활동을 하면서 이제 지내실 예정인데요. 일, 이 기 인턴분들과 다른 점은 일, 이 기 분들은 이제 어, 문제를 전달하고 그 문제를 해결하는 능력에 좀 과제가 초점이 맞춰져 있다고 한다면 삼 기 분들은 조금 더 실무와 연관된 과제를 해나갈 예정입니다. 엠디, 공통과제로는 엠디실의 커머스들을 직접 한번 경험해 보시고 좀 fresh하게 새로운 어떻게 하면 개선할지에 대한 업무의 좀 개선 과제에 한번 참여하실 예정이고 직군별로 업무 과제도 부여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팔 주간의 귀한 시간을 내주시는 만큼 각 그 여러 가지 공통 교육 과정이 준비되어 있어서 커머스에 대한 이해도도 높이고 직군별로 실무 과정을 통해서 각 직군별로의 역량을 키우실 수 있도록 열심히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어, 그리고 저희 우아한 형제들은 아시는 것처럼 기존에 없던 것들을 새로운 시도를 통해서 빠르게 가치를 만들어 나가고 있습니다. 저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서 간략히 한번 이야기 드리려고 준비해 봤는데요. 저는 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도에 어, 배민의 다이어, 그 저칼로리 아이스크림을 처음 도입한 엠디입니다. 당시에는 대체, 대체당이라는 게 개념이 조금 희미하고 뭐 크라우드 펀딩이나 아시는 분들을 통해서나 좀 구매할 수 있었는데요. 고객 핏과 잘 맞는 상품을 도입해서인지 한 이 년간은 정말 판매 매출 추이가 좋았어요. 근데 시장이 성숙하면서 이제 옛날 같은 엄청난 성장을 기대하기 어려운 시점이 되면서 좋은 방법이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당시에 시장 조사를 나가게 되면서 관심이 있었던 일본 한 모나카 아이스크림이 생각이 났는데요. 그 상품은 이제 일반 한국 상품 대비 가격은 한 세 배 정도 되고 굉장히 프리미엄하고 어, 비마트에서 운영을 했을 때 여성 젊은 고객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저칼로리 아이스크림이 조금 더 가벼운 느낌으로 디저트 느낌으로 그리고 하나를 딱 먹었을 때 백 칼로리 언더로 좀 고객에게 소구될 수 있으면 이 시장 자체가 되게 넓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고 다양한 협력사들에게 이 내용을 한번 제안을 해봤는데요. 당시에 좀 그 내용을 좋게 봐주신 라라스윗에서 그 상품 개발을 진행해 주셨고 작년 일월에 이제 상품이 실제로 시장 내에 나왔습니다. 고객분들이 좋아해 주신 덕분에 일 년 동안 정말 열심히 판매를 할 수가 있었는데요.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이 상품은 비마트 수많은 상품 중에 매출 이제 세 번째를 기록한 상품이 되었습니다. 이 세 번째가 사실은 뭐 정말 유명한 햇반이나 신라면이나 뭐 서울우유 같은 상품보다 오히려 더 잘 팔린 상품이 되었었는데요. 엠디로서 좋은 매출의 상품을 만들었다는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었는데 더 기분이 좋았던 거는 아, 내가 세상에 없던 어떤 가치를 만들었구나 하는 게 개인적으로는 너무 기분이 좋았고 고객분들이 계속 사랑해 주신 덕분에 최근에도 유사한 상품들이 모나카류가 계속 시장에 나오고 있어서 재미있게 보고 있습니다. 어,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부디 좋은 기회가 닿아서 새로운 것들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에 함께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필님. 어, 최근 사례까지 MD 직무에 대한 소개를 정말 상세하게 잘 해주신 것 같아요. 어, 이어서 큐 앤 에이 시간 가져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질문. 어, 새로운 상품을 기획할 때 고려해야 할 가장 중요한 요소는 무엇일까요, 성필님?
어, 개인적으로는 그 상품을 고객 관점에서 좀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게 엠디마다 생각이 다를 것 같긴 한데 저는 이제 좋은 상품을 보면 가끔씩 특장점에 좀 취할 때가 있는데요. 예를 들면 뭐 이 상품이 친환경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다, 비건이다, 뭐 예를 들면 좋은 천연 성분을 썼다, 뭐 생수는 물 같은 경우는 어디 유럽에서 나온 어디 물을 썼다, 이런 여러 가지 특장점이 있게 되면 어, 이 상품이 너무 좋아 보여요. 근데 이게 내가 고객이라면 살까? 라고 생각하면 가끔씩은 아닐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고, 이 상품이 나, 준비할 때 이 상품을 구매하는 고객은 어떤 상황에서 어떤 특성을 가진 상품을 좋아할까? 적정 가격은 얼마일까를 고민하는 편입니다.
네, 성필님의 진심이 느껴지는 답변이었습니다. 어, 질문 한 가지 더 만나볼게요. 네, 실무자분들은 산업의 동향이나 상품의 트렌드를 파악하기 위해 어떤 활동을 하고 계신가요?
네, 기본적으로는 이제 뭐 주요한 유통 채널들을 자주 보거나 뭐 박람회를 가거나 시장 조사를 나가는 것 외에 개인적으로는 다양한 경험을 좀 즐기는 편입니다. 뭐 사소한 것도 좋은데 예를 들면 산책을 나가서 편의점을 가거나 마트를 가거나 해서 어, 뭐 시장 내 새로 나온 상품 뭐가 있을지 괜찮은 게 있으면 협력사한테 바로 연락해서 그 상품에 대해 논의하기도 하고, 내가 거래하지 않는 곳이면 직접 연락을 해서 뭐 상품을 검토하기도 하는 과정을 거치는데요. 그 이유는 결국 고객이 상품을 구매할 때는 이제 마트나 편의점처럼 직접 가서 이렇게 구매하는 고객도 있기 때문에 내가 그 고객이 되어보려는 경험을 많이 하는 편이고, 사소한 데서 어떤 인사이트도 충분히 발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덕분에 조금 살이 찌긴 했는데 최대한 많은 상품을 좀 먹어보려고 하는 편입니다.
네, 저도 품평에 같이 참여하고 싶더라고요. <laughs> 네, 성필님 답변 감사드리고요. 어, 성필님의 이야기가 많은 MD 직무를 희망하는 분들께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